Yeah. What up?
버들이 외로운 이정표 밑에 나를 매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It's a real yeah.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의 어리는 꿈의 어리는 항구 찾아가더라.
Yeah. 인생은 모두의 즐거운 잔치 힘껏 흔들어 다 같이.
바람을 따라 길 따라가네. 눈 깜빡할 새 시간은 갔네. 복잡한 세상 기막힌 세상 흘러들 탔네.
Yeah. 다다다다들 흘러가는 세월 앞에 똑같은 사람들 다 못난 그만큼 행복하게 살기만을 바라보 내게 주어진 가벼운 보찜 어깨에 떡하니 둘러매고 거짓없이 함께 떠나자. It's a real yeah.
버들이 외로운 이정표 밑에 나를 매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It's a real yeah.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의 어리는 꿈의 어리는 항구 찾아가더라.
Yeah. 인생은 모두의 즐거운 잔치 힘겹게 모두 다 내려놓고 거짓없이 함께 떠나자. It's a real yeah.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의 어리는 꿈의 어리는 항구
인생은 모두의 즐거운 잔치 힘껏 흔들어 다 같이 Cheers for you.
안녕하세요, 회원 여러분. 일주일도 잘 지내셨지요? 날씨가 많이 추워요. 건강에 유념하시고요. 자, 오늘은 다리 근력을 키울 수 있는 동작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종아리 근육과 허벅지 근육에 힘을 줄 수 있는 동작으로 구성을 해보았는데요. 자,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깨 넓이로 다리를 넓혀주신 후에 살짝 발가락, 엄지발가락은 안으로, 뒤꿈치는 밖으로 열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살짝 까치발 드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 넓이에서 살짝만 벌리셔야 넘어지지 않습니다. 낙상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발 뒤꿈치 이번에는 안으로 갖고 오세요. 발가락이 바깥쪽으로 나가고 발 뒤꿈치가 안으로 들어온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한번 까치발 살짝 살짝 들어 올리실게요. 균형 잘 잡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잘 되셨나요? 자, 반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 안으로 보내시고 발 뒤꿈치 밖으로 보내셔서 균형 잘 잡으시고요. 까치발 살짝 살짝 들어 올리실 수 있는 만큼만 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발 뒤꿈치 안으로 보내시고 발가락 밖으로 보내셔서 균형 잘 잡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 동작입니다. 균형 잘 잡으신 후에 무릎을 들어 올리실 거예요. 무릎 밑으로 힘 빼시고 허벅지로 무릎 들어 올려서 하나, 앞쪽으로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자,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오른쪽 먼저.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자, 지금은 무릎을 앞으로 보내셨지만 다음 동작은 무릎을 살짝 바깥으로 보내신 후에 발가락 살짝 땅에 붙이시고요. 옆쪽으로, 골반 옆으로 무릎을 또 들어 올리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가십니다. 무릎 들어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자, 반복해서 한번 해보실게요. 천천히 무릎 바깥으로 빼시고 엄지발가락도 바깥으로 빼시고 골반 하나, 둘, 셋, 넷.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자, 잘 되시겠지요? 자, 두 동작 연속해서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앞쪽으로 들어 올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자, 골반 바깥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자, 부분 동작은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맨 처음 동작부터 이 동작까지, 지금 이 동작까지 연속해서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엄지발가락 안으로 모으시고 발뒤꿈치 밖으로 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 동작 설명이었고요. 음악에 맞추어서 천천히 따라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Yeah. What up?
버들이 외로운 이정표 밑에 나를 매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It's a real yeah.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에 어리는 꿈에 어리는 항구 찾아가더라.
Yeah. 인생은 모두의 즐거운 잔치 힘껏 흔들어 다 같이.
바람을 따라 길 따라가네. 눈 깜빡할 새 시간은 간네. 복잡한 세상 기막힌 세상 흘러들 탔네.
Yeah. 따라따따다들 흘러가는 세월 앞에 똑같은 사람들 다 땀은 난 그만큼 행복하게 살기만을 바라보. 내게 주어진 가벼운 보찜 어깨에 떡하니 둘러매고 거짓 없이 함께 떠나자. It's a real yeah.
버들이 외로운 이정표 밑에 나를 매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It's a real yeah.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에 어리는 꿈에 어리는 항구 찾아가더라.
Yeah. 인생은 모두의 즐거운 잔치 힘겹기에 모두 다 내려놓고 거짓 없이 함께 떠나자. It's a real yeah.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에 어리는 꿈에 어리는 항구 찾아가더라.
Yeah. 인생은 모두의 즐거운 잔치 힘껏 흔들어 다 같이. Cheers for you.